이천이십오 년도 길 걸어가다가 나는 고물상에 가서 고물, 고물을 팔았어요. 아주 가볍게 가고 있지요. 여기 종이보다 더 좋은 먹지라고 있는데 에이포 용지예요. 하얀 종이. 이거는 키로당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. 이 시간대 온도는 과연 몇 도나 됐을까요? 영상 삼 도. 영상 삼 도네요. 날이 저물어 가니까 <clears throat> 점차적으로 추워지는 것 같아요. 강렬한 태양빛은 저기에 떠 있네요. 아, 추워요. 쌀쌀해. 춥고 쌀쌀해. 저기 차량이 저기 차량이 지나가네. 왜 저기 지나갈까? 모르겠네. 알 수가 없네. 여기다가 막으려고 했었나봐. <laughs> 아하. 주, 아무리 주차 자리가 없어도 여기를 막아버리면 진짜 아니 될 말이죠. 뭐 주차하기는 딱 좋아. 하지만 딴 사람이 못 건너가. 불법 주정차 단속증 어디에 있을까요? 혹시 이거 이 펠만만 붙인 건 아니겠지? 여기에 이게 써 있으면 이 근방에 있어야 되는데 없어. 아니, 불법 주정차 단속을 했, 한다 그러면 뭐 확실하게 여기다가 달면 딱 좋은데. 삼백육십 도 회전 씨씨티비 에이아이 이제 탑재된 그 최첨단 씨씨티비로 뭐 앞으로 계속 그런 식으로 갈 텐데 뭐. 저기에 꼬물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종이를 주워야 되겠어요. 박스보다도 종이, 값비싼 종이를 추려내야 되겠네요. 어, 종이다. 어? 응?